소세지 도전 이십일 차. 오늘 넣어볼 재료는 새우입니다. 새우 넣고 맛없기가 가능할까요? 잘게 썰어 반죽에 넣어줍니다. 소세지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것 중에 아질산염, 인산염이 있는데요. 오늘은 얘네 없이도 괜찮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시험해봅니다. 오늘 해볼 소세지 요리는 커리부어스트고요. 말 그대로 소세지에 카레 부어 먹는 겁니다. 이건 독일의 떡볶이 같은 거라고 하더라고요. 여기엔 감자튀김도 빠질 수 없고요. 그동안 소세지가 완성됐네요. 오, 생각보다 멀쩡한데요? 일단 외관상으로는 소세지 색이 조금 옅어진 그것 말고는 큰 차이가 안 보이네요. 오늘 만든 소세지는 총 다섯 개. 그리고 감자튀김, 소세지 넣고 커리 얹어줍니다. 자, 이렇게 독일식 커리부어스트랑 사워크라우트 완성입니다. 먼저 일주일 발효한 사워크라우트부터 한 이거 먹어도 되는 거 맞나요? 소세지로 입가심 갑니다. 야미! 근데 뭔가 부족한...
이거지.
그래서 오늘의 소세지 한 줄 평. 새우는 존재감이 사라졌지만 애초에 카레 자체가 치트키 아니었나.
Guten Tag.
그럼 소세지 소리 듣고 가시죠.